자, 오 번 보세요. 그는 깨달았어요. that절을 깨달았죠. realize가 깨닫다잖아. 그는 깨달았어요. 뭘 깨달았어요? 그 대륙이. 근데 어떤 대륙입니까? 콜럼버스에 의해서 발견된 대륙이 아시아의 일부가 아니라는 사실을 깨달았어요. 됐습니까? realize라는 동사의 의미도 기억하시고 단어도 외우고 하는 거예요. 깨달았다는 얘기죠. 됐습니까? 이해하셨죠? 오케이, 좋아요. 육 번 봅니다. 나는 봤어요. I saw my friends. 나는 봤어요. 내 친구가 놀라는 걸 봤죠. 여러분 잘 봐. 친구가 놀라게 된 거니까 과거분사 쓴다 그랬었지. 기억나? 과거분사, 현재분사 우리 복습 한 번만 간단히 할까요? 현재분, 어머, 이게 뭐야. 자, 현재분사 ing. 얘는 뭐뭐 하는이라는 의미를 갖고 능동이면서 진행의 의미를 가졌어요. 기억나시나요? 기억납니까? 과거분사라는 녀석은 뭐뭐 되는, 된 이런 의미를 갖죠. 당하는 거라 그랬고 수동이고요. 그 다음에 완료적 의미, 끝난 것을 나타낸다 그랬고 be동사와 피피를 함께 써야지만 우리가 얘를 수동태라 그럽니다. 이해하셨어요? 그래서 the cake was eaten by me 하면 그 케이크는 먹었어? 아니면 난 저기 섭취됐어? 케이크는 섭취됐어. 나에 의해서. 맞죠? 그럼 이걸 자연스럽게 해석하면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케이크를 먹었어요. 그쵸? 그 케이크는 내가 먹었어요. 이런 의미죠? 이해하셨어? 자연스럽게 해석만 하면 돼. 그런데 여기에 수동태라는 것만 기억하세요. 섭취되다. 알았습니까? 오케이, 좋아요. 그래서 여기였고, 그쵸? 나는 봤어. 내 친구가 놀라게 된 걸 봤죠. 오케이? 그 소식이 어떤 소식입니까? 내가 직업을 구했다라는 소식에 그녀가 깜짝 놀란 거야. 오케이? 그 다음 보겠습니다. 칠 번. 여기 ask 조심하라 그랬습니다. ask 뒤에 목적어 뒤에 to 부정사가 나오면 ask 뒤에 요청하다가 돼요. 그 회사는, 어떤 회사들은 요청했어요. 직원들이 소통하도록 오직 영어로만. 됐죠? 이렇게 의미 파악되면 되는 겁니다. 하라 그랬습니다. 시우씨, 언제쯤이면 좀 할래? 응? 너 단어 시험 보러 왜 안 왔어?
아, 아, 저기 있었는데.
아니, 뭔 소리야?
저기서 외우고 있었는데요.
근데 왜 안 왔어?
다 못 외웠어.
아, 정말 진짜. 우리 뭐 하나라도 제대로 좀 해줘. 단어를 외우든 숙제를 하든 공부를 하든 복습을 하든. 그지? 진짜 너무하다는 생각 안 들어? 에휴, 정말 진짜. 자, 팔 번. 우리의 몸과 마음은 남아있어요. 적극적인 활동하는 상태로 남아있어요. 남아있을 수 있어요. 참여함으로써죠. 어디에? 신체 활동에. 자, 비슷합니까? 해석 비슷하게 됐어요?
네, 비슷하게 됐어요? 좋아요. 그 다음에 구 번 갑니다. 관광객이 시켰습니다. 이게 사역동사니까 시키다 해석이 돼야 된다고. 방이 청소되도록 이렇게 해석했나요? 그렇게 해석해야 돼요. 여기 봐봐. 사역동사 have 사물 피피였잖아. 해물피 기억나요? have 사람 뒤에 뭐 써요? 회사,
One,
One, P, two, P.
해물, 개싸, 갯물. 이것만 기억하지 말고 have 뒤에 사람이 나오면 동사 원형이다. 이렇게 기억을 해야 돼. have 뒤에 사물이 나오면 과거분사 쓰고 get 뒤에 사람이 나오면 to부정사, 사물 나오면 피피 쓴다 이거예요. 아린이 무슨 말인지 알아듣나요? 자, 사역동사 놓치면 곤란합니다. 오케이. 그래서 그 관광객들은 시켰어. 방이 청소되도록. 그들이 eating lunch, 점심을 먹는 동안에 카페테리아, 이게 구내식당입니다. 카페가 아니에요. 알았습니까? 카페테리아, 구내식당이라는 뜻이야. 다시 읽어보자. 카페테리아.
카페, 카페.
카페테리아. 구내식당입니다. 됐죠? 비슷하게 됐나요? 그 방을 청소했다. 이렇게 해석하면 안 된다고. 그 방을 청소되도록 시켰다라고 해석이 돼야 된다고. 이해하셨어? 오케이. 십 번 갑니다. 공항의 보안 직원들은 점검했어요. 확인했어요. 승객들의 가방을. 그리고요, 확실히 했어요. 뭐를요? 어떤 것도 위험하지 않다는 것을 확실하게 했어요. 이렇게 되면 됩니다. 됐나요? 됐죠? 오케이, 좋습니다. 그래서 to부정사 동명사 들어가서 여러분 내가 이 해석 연습을 왜 시켰냐면 여러분들이 지각동사, 사역동사 제대로 확인을 했는지 궁금했습니다. 그 다음 자, 여기 나와 있는 이거 여러분들 요 기억나세요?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쓰는 우리 새해 동사들 기억납니까? 어제 했었죠? 그 다음에 메가펩스 디카를 쓰게 되면 동명사 ing를 쓰더라. 여기에 그만두는 것은 상상하지 마라까지 기억나요? 얘네들은요, 잘 들어요. 이번 주에 이거 못 외우면요 진짜 곤란해집니다. 아셨어요? 시험 문제에 진짜 잘 나와요. 어떤 동사들은 to부정사를 쓰고 어떤 동사들은 동명사를 쓰는데 목적어 자리에 그 시험 문제 진짜 잘 나온다고요. 얘를 하나 더 이렇게 나온다고요. 자, 이제 볼까요? 어? 이거 설명을 먼저 좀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포인트 이 나갈 차례잖아. 그지? 포인트 이를 나가야 되는데 여기 나와 있는 것들은 제가 지금 다 설명을 드렸고 포인트 이에 별표 하나만 쳐주세요. 이렇게. 오케이. 자, 일 번 먼저 보겠습니다. 동사에 따라 의미 차이가 거의 없거나 의미가 달라지는 경우가 있으므로 구별해두자가 돼 있고 일 번에 to부정사, 동명사 모두를 목적어로 쓰지만 의미 차이가 없는 것에는 얘네들이 있어요. 여기 잘 봐요. 요 동사들은 동명사나 to부정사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이런 뜻이야. 목적어 자리에. 이 동사를 제가 뭐라 그랬었냐면 우리 대학생활 동사라고 외워보자 그랬어.
잘 들어. 우리가 대학에 들어갔다고 치자. 여러분들이 대학에 들어갔어. 대학 생활을 시작했어요. Begin이죠. 맞죠? 그런데 어, 동아리의 활동을 시작하면서 되게 못생긴 남자, 못생긴 여자를 만난 거예요. 자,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만나기 시작했어요. 됐죠? 만나기 시작했다고요. 그런데 되게 못생겼어. 분명히 내 스타일 아니야. 누가 봐도 못생겼고 내 스타일 아니고 아유 씨, 그냥 동아리 친구니까. 됐죠? 계속해서 만남을 가져본 거예요. Continue. 제 얘기 들어주세요. 계속해서 만남을 가져보는 거예요. 사람, 근데 이제 여러분, 사람이 계속 보다 보면 어떻게 되죠? 익숙해지죠. 그러면서 얘가 못생겼다 잘생겼다라는 것을 떠나서 얘가 사람으로서 좋아지는 순간이 올 거란 말이야. 얘가 괜찮은 인간이라면. 그래서 계속 만나다 보니까 어, 좋아하게 된 거야. 그러다가 어? 사랑에 빠지게 되는 거예요. 됐죠? 사랑에 빠지면 뭐죠, 여러분들? 이런 겁니다. 이젠 집착을 하게 돼. 얘가 내, 여, 내 여자친구, 내 남자친구 막 이렇게 돼버리니까 집착을 하게 돼. 그러면서 맨날 싸우게 되는 거야, 이제. 이런 거 있잖아, 왜. 게임에, 게임방에서 게임을 하고 있었어. 남자들은 게임 많이 하잖아요, 그죠? 여자들도 많이 하고요. 하고 있는데 여자친구가 전화가 온 거예요. 어, 나 지금 수업이 좀 일찍 끝났는데 나 좀 데리러 올 수 있어? 뭐 이렇게 전화가 온 거야. 근데 남자친구 지금 게임을 하고 있거든. 지금 이지렬 궁을 박아야 되거든, 지금. 어? 정글러 돌면서 지금 jungling, 어? Bottom을 가느냐, 어디를 가느냐 막 그러고 있거든, 지금. 그런 상황이야. 게임을 하고 있는데. 다섯 명이 한 팀인데 내가 빠져버리면 어떻게 되는 거야? 쌍욕을 패드립을 쳐먹어요. 완전 욕을 듣는다고요. 거기서 빠져버리면. 팀 게임은. 그러니까 어, 저기 이거, 이거만 하면, 이거만 하고 가면 안 돼? 여자친구가 뭐라 그래? 게임이야 나야. 맨날 그런다고 맨날. 당연히 게임이지, 그지? <laughs> 아니, 농담이고. 자, 그렇게 서로 집착을 하고 그러면서 구속을 하고 그러면서 서로 막 싫어하게 되는 hate까지. 어떻게 보면 이게 대학생활 여러분들이 연애를 하는 연애 동사일 수도 있어. 대학생활을 시작해서 봐봐 시작했다고. 그리고 동아리 활동 시작하면서 그 사람을 만난 거야, 스타트. 근데 만남을 continue, 계속하다야, 계속하다. 그러니까 좋아하게 되고 사랑하게 되고 사랑하니까 이제 빠지게 되고 구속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서로 미워하게 되는 단계까지 가는 거죠. 맞아요? 얘네들은요, to부정사 동명사를 아무거나 막 써도 됩니다. 이해하셨어요? 우리 여성 동지들은 남자들이 게임할 때 좀 인정 좀 해주세요, 제발. 함부로 나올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거. 그러니까 어, 그거 끝나고 데리러 와 이러면 될 것 같다가 게임이야 나야. 요딴 질문 던지지 말라고. 제발 진짜 남자친구가 여러분에게 궁을 박아버리고 싶을 거예요, 아마. 자, 아무튼 간에 그런 겁니다. 됐죠? 이놈의 새끼들 지금 다 알아듣는 거 봐. 어? 우리 여성 동지들은 모르잖아 지금. 롤 안 하죠? 아니, 롤 안 하지?
네.
안 하지? 아, 너 한다 그랬지?
아니죠.
안 해? 해, 안 해? 얘네도 게임을 하긴 해? 무슨 게임 해?
잘 안 해요? 뭐해, 유리? 안 해요? 아린 무슨 게임이에요? 게임 안 해요? 와, 너네 그럼 인스타그램 하냐? 인스타그램 하지? 인스타 하지? 그지? 어? 페이스북 하지? 회복하지? 회복하지? 그치? 우리 여성 동지들은 에스엔에스에 빠져 있어요. 여성 동지들 이런다? 사진 올려. 자기 셀카 찍어가지고 올린다. 남자들은 그런 걸 상상을 못하죠. 자기 셀카 찍어서 올리잖아. 남자들은 뭐라 그러니? 어, 안 보는 눈 삽니다. 빨리 안 내려? 미쳤어? 미친 거 아니야? 이게 남자들의 반응이야. 근데 여자들은 어떻죠? 사진 찍어서 올려요. 그럼 뭐라 하는지 알아요? 어? 살 빠졌네? 왜 이렇게 이쁘게 나왔지? 요즘 뭐 좋은 약 먹어? 요지랄을 해요, 요지랄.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남자 여자가 서로 대인관계가 달라요. 남자들은 게임을 통해서 이런 걸 통해서 대인관계를 하는 거고, 여성들은 인스타그램에서 서로 공감하고 주고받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진 올려놓고 누가 좋아요 버튼을 눌렀는지 안 눌렀는지 이것만 맨날 쳐다보고 있는 겁니다. 그것도 큰 중독이에요. 내가 맞지? 아니 이게 뭘 아니야. 자, 아무튼 얘네들은 아무거나 써도 됩니다. 아셨죠? 여러분 게임 적당히 하세요. 많이 하지 마세요. 제발 부탁이에요. 진짜 우리 머리가요, 여기에 중독이 되면 다른 걸 못하게 만들어요. 마찬가지로 인스타그램 에스엔에스 너무 푹 빠져있지 마세요. 똑같은 중독이라고요. 게임하는 것만큼 해로워요, 진짜. 다른 걸 못합니다. 어? 아니, 씨, 이, 인연이 왜 좋아요를 안 눌러? 이게 화가 난다니까. 내가 지를 좋아요 버튼을 몇 개를 눌러줬는데 이러면서. 이해하시죠? 똑같은 겁니다. 남자들은 아니 왜 안 와? 갱을 막 이러면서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봇 털리고 있는데 막 이러면서. 그죠? 서로 막 정글 차이 뭐 차이 하면서 난리 나죠. 아무튼 이 동사들은요 둘 다 쓸 수 있습니다. 아셨나요? 오케이? 네, 좋아요. 그 다음 둘 다 쓸 수 있지만 의미 차이 없어요. 이건 의미 차이도 없어요. 그러니까 보세요. I began to study. 나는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이렇게 써도 되고 I began studying. 나는 공부를 하기 시작했어. 이렇게 써도 된다고. 아무거나 막 써도 돼. 상관이 없어. 다 돼. 이해하셨어요? 야! 대학생활 동사라는 놈을 기억하라고. 다인이 깜짝 놀랐을 것 같다. 자, 이거 모르면 잘, 장난 아니야. 알았냐? 의미 차이가 없어. 근데 있지. 이 밑에 나온 놈. 얘네들 있죠? 아, 얘네들은요. 의미 차이가 있는 녀석들. 둘 다 쓸 수 있어. 하지만 의미 차이가 있는 녀석. 그러니까 오늘은요, 여러분들. to부정사에서는 이 일 번 하고요. 이 이 번 못 외우면 작살 나고요. 여기 나와 있는 메가펩사 디카는 뒤에 목, 동명사를 목적어로 쓰더라. 여기 나와 있는 세 동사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쓰더라. 이거 구별 못하면요, 우리 진짜 고등학교 올라가서 큰일 납니다.
아셨어요? 내가 왜 이렇게 강조하는지 알겠지? 이거는 뼈대예요. 준동사는요, 진짜 중요해요. 시험에 진짜 잘 나와요. to부정사, 동명사, 분사에서 자유로워질 수가 없어요. 알았냐? 그래서 의미 차이가 지금은 없는 놈 했지만 의미 차이가 있는 녀석 설명을 드리는데 몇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Remember, forget, regret, try, stop이에요. 자, 여기, 여기다가 정리해 드릴게요. 한 번쯤 적으시는 게 좋을 겁니다. 여러분, remember는 뜻이 뭐예요? Remember. 뜻이 뭐야? 기억하다죠? 그럼 기억하다의 반대말은 뭐예요? Forget은 뭐예요? 까먹다, 잊어버리다예요. 여러분 모르는 사람 지금 쓰세요, 빨리. 기억하다, 잊어버리다. 그 다음에 regret이라는 단어가 있는데 얘는 후회하다, 유감이다, 후회하다예요. 모르면 안 돼요. Regret, 후회하다 또는 유감이다예요. 이해하시나요? 오케이, 바리? 네. 자, 그 다음 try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나중에 설명할게요. Stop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오늘 외워야 된다고요. to부정사에서 이거 모르면 진짜 골치가 아파져요, 나중에. 얘네들은요, to부정사, 동명사를 둘 다 쓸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의미가 달라져요. 얘는 할 일, ing는 과거에 한 일. to부정사를 쓸 때는 할 일이나 의무에 대한 거고 동명사를 쓰게 될 때는 과거에 한 일이에요. 예, 세 개는요. 이해하셨어? 다시 말하면요. Remember to부정사 하면 내가 내 해야 될 것을 기억한다라는 뜻이야. 내가 해야 되는 의무를 기억한다예요. 근데 ing 쓰잖아요. 그럼 어저께 내가 했던 걸 기억한다는 뜻이야. 이해하겠어? 다시 remember, forget, regret은 기억하다, 까먹다, 후회하다인데 내가 해야 되는 것에 대해서 기억한다, 까먹었다, 그 다음에 유감스럽다, 후회스럽다 이런 거야. 됐지? 그 다음에 to 동명사를 쓰게 되면 내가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기억한다, 과거에 한 일에 대해서 까먹었다, 과거에 한 것에 대해서 유감스럽게 생각한다라는 거죠. 과거에 내가 애들을 막 괴롭힌 것을 후회한다 그럴 때 regret ing 쓰는 거라고. 아셨어? 다시 to부정사는 내가 해야 되는 일과 의무예요. to부정사는 미래지향적이거든요. 미래지향적. 얘는 과거지향적이고. 그래서 할 일이나 의무, 얘는요 과거에 한 일. 되셨어요? 오케이? 그 다음 try 같은 경우는 try to부정사는 이게 노력하다, 애쓰다예요. ing는 시도하다. 이거 시험 삼아 하다란 뜻이야.
보이시죠? 노력하다, 애쓰다가 try to 부정사. 동명사는 시도하다, 시험 삼아 해보다. 쓰세요, 빨리. 쓰셔야 될 거예요. 쓰고 외워야 돼요. 쓰고 외워야 돼요. 쓰고 알아야 돼요. 그 다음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ing는 무엇을 그만두다. 이런 겁니다. 의미가 달라요. 의미가 달라요. 이거 모르면요, 진짜 골치 아파져요. 거짓말 아닙니다, 진짜로. 얘를 모르면 큰일 나요, 진짜. 큰일 나요, 큰일 나요. 정말 큰일 나요. 자, stop to 부정사 하기 위해 멈추다, stop ing 무엇을 그만두다. 이해하셨죠? 오케이, 바리 바리. 오케이, 바리 바리. 자, 지금 외우셔야 된다. 여기 to 부정사 들어가는 거. 얘는 미래지향적. 그래서 할 것 또는 할 일이나 제가 의무라 그랬었어요. 이것을 기억하다, 이것을 잊어버리다, 이것을 유감스럽게 생각하다, 후회하다. 그 다음에 이것을 노력, 위해 노력하다, 애쓰다. 됐죠? 그 다음에 하기 위해 멈추다. to 부정사는 이런 의미를 갖고, 맞아? 음, 동명사를 쓰게 되면 과거의 의미. 했던 것을 기억한다, 했던 것을 잊어버리다, 했던 것을 후회한다, 시험 삼아 해보다, 하는 것을 멈추다. 됐죠? 시도하다. 이 녀석들을 오늘 그냥 외워버리셔야 된다고. 아셨나요? 됐죠? 밑에 있는 설명은 무시하세요. 무시하세요. 중요한 거 아닙니다. 자, 그래서요, 우리 오늘은요, 반드시 이걸 좀 외워주셔야 돼요. 그래서 여기 예문 좀 보겠습니다. 이 문제 볼게요. 여러분, explosion 따라해봐. explosion.
이십팔, 이십팔.
explosion. 이게 폭발이야, 폭발. 폭탄이 터진다 그러잖아. 폭발한다 그러지. 그래서 여러분 원형도 기억하세요. explode. 쓰세요. 얘 폭발하다예요. 폭발이에요. 폭발하다. explosion은 폭발이에요. occur. 얘 발생하다예요. O, C, C, U, R만 쓰면 발생하다. 쓰세요. 얘는 happen이라고 쓰기도 해요. 발생하다. 쓰세요. arise. 발생하다. 여러분 이거 오늘 외워버려야 돼. 이것도. 이거 모르면 진짜 골치 아파. 두 단어로 쓰면요. take place. 다 발생하다예요. 그러니까 오늘 외워야 될 단어도 상당합니다.
썼어? 발, 이 발생하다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다시요. The explosion occurred. 폭발이 발생했다. 왜냐하면, because는 왜냐하면이잖아. 누군가가 had forgotten, 까먹었기 때문이다. 가스 레인지를 끄는 것을 까먹었다. 여러분 보세요. 가스 레인지를 끄는 것. 여러분들 가스레인지 사용이 다 끝났어요. 그럼 가스레인지 밸브 잠가야 되잖아요. 이거는 과거의 일일까요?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일까요? 가스레인지를 쓰고 잠그는 거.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죠. 그러면 자, 생각을 해봐. to부정사를 써야 되나요? ing 동명사를 써야 되나요? 해야 되는 일은 어떤 거죠? 어떤 게 우리가 할 일입니까? ing와 to부정사 중에서. 책을 보셔도 돼요. 어떤 것이 우리가 해야 되는 일이죠? 야! to부정사와 동명사 중에 어떤 게 우리가 해야 할 일이야? 책을 봐봐. 필기를 보라고. 어떤 게 할 일이야? 대답이 안 나오네요. 어떤 게 할 일이죠? to부정사죠. 그치? 그러면 시제가 과거지만 had forgotten은 과거 완료라고요. 까먹은 거예요. 근데 뭘 까먹었어요? 가스레인지를 잠궈야 되는 우리가 해야 될 일. 할 일을 까먹은 거예요. 그래서 to turn off라고 쓰셔야 된다. 됐어? 여기서 turn off가 뭐냐면 끄다야. 끄다. Turn on 얘는 켜다. 자, 요것도 기억해 주세요. 이해하셨나요? 다시 말하겠습니다. Remember, forget, regret 얘네들은요. to부정사를 쓸 때는 할 일이나 의무, 동명사는 과거의 일. 알았지? 그 다음에 try to부정사는 노력하고 애를 쓰는 거야. Try ing는 시도하는 거야. 시도. 오케이? 예. 예를 하나 들어서 어, 선생님이 변비에 걸렸어. 아, 씨, 똥이 안 나와. 환장하겠어. 그래서 막 관장약도 너무 먹어보고 그 다음에 응가 잘 나오게 막 그 뭐야 섬유질도 먹어보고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는 거죠. 그럴 때는 try ing 쓴다고. 알았어? 오케이. 그 다음 stop to 부정사는 하기 위해 멈추다예요. 저는 빵을 사러 가기 위해 멈췄어요. 그럴 땐 stop to buy some bread. 알았지? 근데 나는 공부를 멈췄어요. 이럴 땐 stop studying. 공부를 그만뒀어요. 이런 뜻이라고. 이해하셨어? 그 의미 차이를 기억을 해주셔야 된다고요. 아셨나요? 자, 지금부터 제가